지금 여기 계세요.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여기 아 동그란 거 저 여기 여기 있잖아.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여기 있잖아요.
와, 꽉 찼네요. 좀 있으면 이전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축사란 뜻은 어, 히브리어로 율레게로라는 뜻인데 칭찬하다, 찬양하다, 축복하다 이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저는 오늘 어, 칭찬하다, 칭찬을 좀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어, 그래서 성경을 어저께 밤에 뒤져봤더니 예수님은 성경에 누구를 칭찬했을까? 그러고 봤는데 어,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한 백부장이 자신의 사랑하는 종이 병에 걸려 죽게 되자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내어 그 고쳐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자신의 집으로 오지 마시고 말씀으로만 해도 우리 딸이 낫겠나이다. 그런 큰 백분의 믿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또 칭찬했어요. 어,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소원대로 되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그 딸이 그 질병을 고치지 못해서 그 오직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칭찬받고 소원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옆에 사람들이 시끄러워 조용히 해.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지 않고 환경을 보지 않고 계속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발걸음을 멈추고 어, 하는 말이 고쳐줄 줄 아는데 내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 개들도 자, 그 상에 떨어진 그 부스러기를 먹, 먹지 않겠나이까. 그런데 예수님이 야, 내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세 번째 믿음은 정경순 목사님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이십 년 전에 둘이서 영어를 했어요. 저는 그래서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도 아니 뭐 영어를 가르친다고 그런 거야. 얼마나 저분이 열정이 심한지 콧줄을 메고 암병에 걸린데도 영어를 그 줌으로 했다는 거예요. 토론을.
야, 그 사명이 있으면 안 데려간다니까. 절대로 여러분 사명이 있어요. 사명이. 그래서 오늘날 아니 그 뭐 교수들도 뭐, 뭐, 뭐 배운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야 진짜 레벨이 나하고 비슷했는데 무슨 교수를 가르쳐 나는 성도도 못 가르쳐 있는데. 야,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 백 돈짜리라면, 백부장의 믿음이 백 돈짜리라면 정경수 목사님은 아마 이백 돈의 믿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기 억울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여기서 영어로 복음을 전하면서 생명을 낳아요. 어, 하나님께서 예, 다윗을 가방머리 소녀 그림을 탁 뽑아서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우뚝 다윗의 믿음이 이스라엘을 펄럭이듯이 오늘 정경수 목사님 그런 하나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계가 무대에 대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all country도 only preach the gospel 복음을 전하는 정경수 목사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사하고 축복합니다.